자, 선생님은 주말 동안에 너무너무 좀 바빴어요. 일이 많아가지고 주말 동안에 아주 이틀 내내 일을 했더니, 그래서 선생님이 사실은 이거를 미리 수업을 촬영을 해서 오늘 유튜브 링크를 보내주려고 했는데 주말에 너무 바빠서 수업을 촬영하지 못했어. 그래서 오늘 그냥 실시간으로 수업을 할게요. 아, 요거 어, 하고 있구나. 자, 우리 지난 시간에 가족법에 의해서 친족법, 가족법에서 이제 사 편인 친족법, 오 편인 상속법 봤었어요. 그쵸? 그래서 <clears throat> 가족법의 전체적인 특징, 유교의 영향을 받았다. 그 다음에 신분행위와 관련된 엄격한 요식성이 요구된다. 이런 내용 했었고요. 그 다음에 친족법에서 우리가 이제 혼인, 그 다음에 혼인의 성립 요건, 혼인의 효과, 부부의 의무까지 살펴봤었습니다. 그래서 요거 우리 같이 했었던 거 기억나시죠? 화면 지금 잘 공유되고 있지? 음. 사례를 보고 혼인의, 혼인의 성립, 취소 판단하고 이유를 적어보자. 그래서 요거 세 가지 했던 거 다 기억이 잘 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그날 이제 부부의 의무까지 다 설명했었죠? 동거의 의무, 부양과 협조의 의무, 순결의 의무까지 다 설명을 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어, 이혼을 볼게요. 두 번째. 프린트 펴주시고요. 두 번째 이혼 동그라미 이 번 볼게요. 자, 이혼이란 부부가 합의 또는 재판에 의해서 혼인관계를 인위적으로 소멸시키는 것을 우리가 이혼이라고 한다. 그래서 이제 크게 우리가, 어, 부부의 합의로 이뤄지는 협의 이혼이랑 법원의 판단에 따른 재판상의 이혼이랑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자, 근데 민법이 규정한 재판상의 이혼에는 다음 이제 밑에 있는 쭉 이렇게 이혼 사항들이 몇 가지가 있죠. 일단 첫 번째는 어, 선생님 이건 피피티로 안 넣어놨네요. 프린트를 보면서 할게요. 그럼 프린트를 봐주세요. 민법에 규정된 재판상 이혼 사항 봅시다. 자, 일단 첫 번째, 배우자가 부정한 행위를 했을 때 이거는 이제 뭐가, 뭘까요? 어, 이런 뭔가 이제 순결의 의무를 지키지 않은 것에 대한 내용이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배우자가 악의로 다른 일방을 유기한 때, 이건 뭘까요? 유기를 했다는 거는 정서적인 유기, 그 다음에 경제적인 유기 다 포함이 돼요. 그래서 이제, 어, 생활비를 내지 않고 한 사람 혼자 이렇게 다 모든 것을 하게 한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 정서적으로 어떻게 유기하거나 학대하거나 이런 것들도 다 포함이 되고요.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배우자가 배우자 또는 그 직계 존속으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이건 뭐예요? 이제 어, 직계 존속이라고 하는 거는 부모님을 말해요. 부모님. 그러니까 이제 배우자의 부모님, 예를 들면 장인, 장모님 아니면 시부모님으로부터 어떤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이혼을 요구할 수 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는 자신이 직계 존속의 배우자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직계 존속이, 자신의 직계 존속이 배우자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 다시 말하면 우리 부모님이 나의 배우자로부터 심히, 너네는 지금 남자니까 예를 들면 이제 우리 부모님이 며느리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 뭐 이제 어 노인네라고 골방에 가둬놓고 식사도 제대로 챙겨드리지 않고 뭐 이런 식으로 막 이제 어 정서적인 학대를 한다거나 막 이런 식으로 했을 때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이혼을 요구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배우자의 생사가 삼 년 이상 분명하지 않을 때 행방불, 행방불명을 얘기를 하죠. 선생님이 아침부터 혀가 막 꼬이네. 자, 그래서 삼 년 이상 분명하지 않을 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혼인을 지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가 있을 때. 그래서 이제 좀 대부분의 우리가 이혼 사유가 뭐예요? 뭐 성격이 안 맞아서요. 뭐 이제 이런 얘기를 할 때 대부분은 여기에 해당이 된다는 거죠. 어떤 뭐 중대한 사유가 있다. 그래서 성격이 너무 맞지 않는다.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이 중대한 사유에 또 뭐가 들어갈까? 뭐 다양한 게 있겠죠. 예를 들면 뭐 음, 뭔가 어, 어떤 학력이라든지 나이라든지 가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속이고 결혼을 했다거나, 그쵸? 뭐 그런 것도 해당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프린트 밑에 보면 얘들아 괄호가 긴 게 하나 쭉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거 내용을 한번 읽어보면 협의 이혼을 신청한 부부에게 이혼을 다시 생각해 보도록 하는 기간이다. 이거 바로 우리가 이혼 숙려 기간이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이혼 숙려 기간. 프린트에 써주세요. 이혼 숙려 기간. 자, 과거에는 이제 어떤 이혼 의사, 법원에다 이혼 의사를 진술을 하면 확인하고 딱 신고하고 딱 끝났단 말이야. 이, 삼 일 내로 끝났어. 그래서 굉장히 쉽고 빠른 절차로 인해서 어떤 이제 경솔한 이혼이 생길 수 있다. 그래서 이천칠 년 십이월 이십일일에 가족법이 개정되어서 이런 이혼 숙려 기간이 신설이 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혼을 하고자 하는 부부가 법원에 이혼 의사 확인을 신청을 하고 이혼 숙려 기간을 둬서 이혼에 대해서 좀 신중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좀 얘기가 잘 되면 이혼 합의를 좀 철회해 보세요. 이렇게 하는데 취지가 있다는 거죠. 자, 근데 이 기간은 조금 달라, 달라요. 양육해야 할 자녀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좀 달라져요. 그래서 이제 양육해야 할 자녀가 있다. 이거는 이제 근데 임신 중인 것도 포함이 됩니다. 알겠죠? 자, 이때는 우리가 이혼 숙려 기간을 삼 개월을 줘요. 그래서 첫 번째 괄호에 삼 개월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자녀가 없을 때는 일 개월 준다. 근데 이제 그런 경우가 있어. 내가 도저히 일 개월, 삼 개월 참을 수 없다. 어떤 경우예요? 바로 예를 들면 폭력을 행사한다거나 상대방이, 아니면 뭔가 그런 다른 급박한 이유가 있다. 이럴 때는 이제 그러니까 당사자 일방에게 굉장히 정말 참을 수 없는 고통이 예상되는 그런 긴급한 급박한 사유가 있을 때는 이런 이혼 숙려 기간을 단축시켜 주거나 아니면 면제시켜 줄 수도 있다. 자, 그래서 거기 괄호에 이혼 숙려 기간, 그 다음에 삼 개월, 일 개월 이렇게 쓰면 되겠죠? <clears throat> 다 쓰셨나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거기 프린트를 보면요. 프린트를 보시면 이혼 시 협의해야 할 사항이 나오고 있어요. 우리가 이제 이혼을 할 때는 크게 두 가지를 협의를 해야 되는데요. 어떤 거 어떤 거? 바로 자녀랑 재산에 대해서 협의를 해야 한다. 이혼 시 협의해야 할 사항 선생님이 이제 두 가지를 얘기를 해줬어요. 그쵸? 그래서 이제 재산에 대해서 첫 번째는, 그 다음 두 번째는 자녀에 대해서 해야 된다. 그래서 재산을 먼저 보면 재산 분할 청구권. 아, 그 전에 얘들아, 그 너네 혹시 그 영화배우 그 무슨 감독이었지? 김민희, 그, 아, 영화배우 김민희랑 영화 감독 누구였지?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이름 알면 얘기 좀 해줄래? 홍상수, 어, 홍상수 감독. 영화배우 김민희 씨랑 그 다음에 영화 감독 홍상수 감독이 지금 연인 사이잖아요. 근데 홍상수 감독이 가정이 있는 사람이란 말이야. 근데 가정이 있는 사람인데 자기가 이제 배우랑 연애를 시작하면서 이혼을 요구했어. 그래서 이런 경우엔 지금 어, 유책 사유가 홍상수 감독한테 있잖아. 그쵸? 유책 사유가 홍상수 감독한테 있는데 홍상수 감독이 본인이 본인에게 유책 사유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혼을 요구했다. 이혼이 될까 안 될까? 당연히 안 되겠죠. 이거는 이제 합의가 되어야지만 이혼이 이루어지는 상황인데 이제 그 홍상수 감독의 배우자분께서 합의를 해주지 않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혼을 할 수가 없는 상황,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도 있다. 이 얘기를 선생님이 아까 해주려고 했는데 깜빡하고 그냥 지나가 버렸어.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다시 돌아와서 재산 분할 청구권을 보면요. 이혼한 당사자의 일방이 다른 일방에 대해서 재산 분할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 요게 이제 재산 분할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 이혼할 때는 어, 위자료와 상관없이, 위자료는 따로예요. 위자료라는 것은 유책 사유가 있는 사람이 상대방에게 이제 내가 너한테 좀 마음고생을 시켜서 미안하다라는 의미로 이제 위자료를 주는 거고요. 재산 분할은 별개예요. 위자료 따로, 재산 분할 따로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자녀와 양육, 자녀 양육과 관련된 사항을 정해야겠죠. 그래서 자녀 양육자를 누가 할 것인지, 양육비는 어떻게 할 것인지, 면접 교성권에 대해서, 면접 교성권은 밑에 설명이 또 나와 있어요.
자식을 양육하지 않는 부모가 자식을 만나거나 전화하거나 편지하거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권리를 우리가 면접교섭권이라고 해요. 그래서 자녀 양육자를 가진 부모가 아닌 다른 부모가 면접교섭권을 갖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뭐 일주일에 한 번 만나겠다, 아니면 뭐 한 달에 몇 번 만나겠다, 이런 것들을 이제 정해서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권리가 생기게 된다. 자, 그러면 얘들아, 이혼을 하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이혼을 하게 되잖아요. 그럼 일단 당사자는 물론이고 자녀, 그 다음에 재산상의 법률적인 효과 이런 것들이 쫙 발생을 하는데 일단 결혼 관계가 딱 끝나요. 그쵸? 결혼 관계가 종료되고요. 결혼으로 발생했던 어떤 일체의 권리, 의무, 인척관계 전부 다 소멸해요. 전부 다 소멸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자녀가 있, 자녀에 대해서는 친권자 누가 가져갈 것인지, 양육자 누가 가져갈 것인지 이런 것들. 근데 보통은 한 사람이 친권자, 양육자를 다 가지고 가는 경우가 대다수인데 뭐 꼭 그렇지만은 않을 수도 있다. 친권자와 양육자가 다를 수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양육자를 정할 때는 이제 이혼 동기가 왜, 누구에게 유책 사유가 있는지, 그 다음에 이제 어, 생활 상태가 어떤지, 그 다음에 자녀 연령, 자녀 의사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결정을 하게 돼요. 근데 이제 보통은 우리가 어, 유책 사유가 있는 사람은 이제 보통은 자녀 양육권을 가져가지 않는데, 근데 이제 이것도 만약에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어, 예를 들어서 이건 예예요. 단지 아내가 어, 아내에게 유책 사유가 있어. 예를 들어 아내가 바람을 폈어. 아내가 바람을 폈어요. 그래서 이제 이혼을 하게 되었어요. 근데 경제권이 아내한테 있었던 거야. 근데 보통은 우리가 이제 유책 사유가 있는 사람한테는 양육권 주지 않고 상대방에게 주게 되는데, 어, 또 이런 경우에는 만약에 자, 그 아내한테 경제력이 있고 남편은 경제력이 없는 경우야. 이러면 또 아내가 양육권을 가져갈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예를 들어 반대로 남편이 바람을 폈어. 남편이 바람을 펴서 이혼을 하게 됐어요. 근데 이때도 예를 들어 경제권이 남편한테 있어. 남편이 훨씬 직업도 좋고 돈을 잘, 잘 벌어. 근데 이제 예를 근데 이런 경우에 만약에 아기가 또 너무 어려. 너무 어리면 이제 뭔가 엄마의 손이 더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또 이럴 때는 엄마한테도 양육권 주기도 하고, 어, 이거는 이제 이런 여러 가지 이혼 동기, 생활 상태, 자녀 연령, 자녀 의사 이런 것들을 다 종합해서 결정을 하게 된다. 자, 그래서 자녀를 양육하지 않는 한쪽 당사자는 자녀를 키우는데 필요한 양육비 일부를 매달 지급을 해야겠죠. 그 다음에 면접교섭권 아까 선생님이 갖는다고 얘기했고, 어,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음, 또 뭘 얘기해야 될까? 어, 그 다음에 이제 부부 재산에 대한 것도 어, 근데 그거는 프린트에 선생님이 안 넣어놨으니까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거까지 얘기하면 또 괜히 공부할 것만 많아지니까 그거는 넘어갑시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오늘 넘어갈게요. 이것도 이제 설명 다 했고. 자, 두 번째, 부모 자녀 관계와 가족법을 보게, 볼게요. 부모 자녀 관계와 가족법. <clears throat> 선생님이 사실 이제 주말 동안 이사를 했어요. 이사를 하느라 좀 바빴거든요. 그래서 이사를 하면서 어, 금요일부터 막 이삿짐 싸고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삼 일 내내 계속 일을 했던 것 같아. 삼 일 내내 일을 하고 잠을 거의 못 자고 이래서 지금 컨디션이 많이 안 좋네요. <clears throat> 목도 많이 아프고. 조금만 더 하고 오늘 끝내도록 할게요. 자, 부모 자녀 관계와 가족법 해서 이제 친권 먼저 볼게요. 자, 프린트를 뭐, 보면요. 친권이란 무엇이냐? 부모가 미성년 자녀에 대해서 갖는 법적인 권리 일체를 우리가 친권이라고 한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쵸? 그래서 이제 친자관계란 그 화면을 보시면 법률상의 부모 자녀 관계이다. 그리고 이제 친생자와 양자 이렇게 크게 두 가지가 나눌 수 있는데, 친생자는 이제 남녀 사이에서 진짜로 이제 출생한 자녀를 얘기하는 거고요. 양자는 혈연관계는 없으나 법률상으로 인정한 자녀를 우리가 양자라고 하죠. 그래서 친권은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듯이 미성년 자녀에 대해서 갖는 법적인 권리 일체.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떤 대가족 제도 하에서 그 대가족일 때 일가를 다 통솔하는 그런 가장권, 여기에서 유래가 됐다고 해요. 근데 오늘날의 친권이라는 것은 뭔가 이제 자녀를 보호하고 또 양육하기 위한 그런 부모의 어떤 의무, 이런 것들로 지금 성격이 바뀌었죠. 자, 그래서 친권은 이제 거기 프린트를 보시면 기역, 신분상의 친권, 그리고 니은, 재산상의 친권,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신분상의 친권 같은 경우에는, 신분상의 친권 같은 경우에는 어, 어떤 자녀를 보호하고 교양할 권리, 거소를 지정할 권리, 일단 쭉 하고 하나씩 또 설명을 할게요. 그 다음에 징계할 권리, 자녀를 인도 청구할 권리, 자녀의 영역, 영업을 허락할 권리, 신분상의 행위에 대한 대리권, 동의권 이런 것들이 있고, 재산상의 친권으로는 우리가 이제 재산관리권, 그 다음에 자녀에 대한 대리권과 동의권 이렇게 있는데 하나씩 한번 봅시다. 여기까지만 하고 오늘 수업 그만할게요.
자, 보호 및 교양할 권리와 의무를 보시면 이게 뭐냐면 자녀를 신체적으로, 거-, 정신적으로 건강하게 양육할 권-, 의무와 권리를 얘기한다. 얘들아, 선생님 오늘 좀 상태가 안 좋다, 그치? 계속 말을 더듬고 말실수를 하고 혀가 꼬이고 왜 이러지? 자녀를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건강하게 양육할 권리와 의무가 있고요. 일단 친권을 갖게 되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얘들아 거소 지정권이라고 해서 자녀가 거주할 장소를 지정할 수 있는 권리가 이제 친권자에게 주어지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징계권이 있어요. 자녀를 징계하거나 아니면 또는 징계를 위탁할 권리가 징계권이고요. 그 다음에 자녀의 인도 청구권이라는 게 또 있어요. 인도 청구권, 거기 이제 지금 다 선생님이 괄호 만들어 놨죠. 괄호에다가 쓰면서 보세요. 제삼자가 어떤 부당하게 친권 행사를 방해하는 경우에는 자녀를 인도할 수 있는 청구가 가능하다. 인도 청구가 가능해진다. 그러니까 뭐 이제 그런 경우죠. 어, 예를 들어서 이혼을 했어요. 이혼을 하고 그때 뉴스인가 이것이 알고 싶다, 저, 그것이 알고 싶단가 뭐 거기에 나왔던 것 같은데, 이혼을 하고 친권이 아버지한테 있었어. 아버지한테. 근데 그 이제 아이의 외할머니 외할아버지가 어떤 이렇게 막 이제 개입을 해서 친권을 방해하고 막 이런 게 나왔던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이럴 경우에는 자녀의 인도 청구 이런 것들이 가능해지고요. 그 다음에 자녀의 영업 허락권. 그래서 미성년자 자녀가 어떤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사업에 대해서 허락할 수 있는 그런 권리를 갖고 있다. 그래서 이것도 옛날에 그 티비에 한번 나왔던 것 같아요. 어떤 기업의 씨이오인데, 씨이오인데 나이가 열네 살이야. 그 기업이 선생님 지금 기억으로 그게 어떤 기업이었냐면, 어, 대기업에다가 어, 식혜 있죠, 식혜. 식혜를 납품하는 그런 기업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근데 그 씨이오가 열네 살이었어. 그래서 이렇게 어떤 미성년자잖아요. 그쵸? 근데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사업을 할 때, 어, 이런 친권을 가진 사람이 자녀의 영업을 허락할 수 있는 권리를 갖고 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은 신분상 행위에 대한 대리권과 동의권이다 해서 어떤 혼인 동의, 입양, 이런, 이런 신분상의 행위에 대한 대리권과 동의권을 친권자가 가지고 있다는 거죠. 재산상의 친권도 이제 크게 두 가지가 있죠. 재산관리권과 자녀에 대한 대리권과 동의권. 그래서 재산관리권은 미성년 자녀가 자신의 명의로 취득하는 재산을 인정하고 법적 대리인인 친권자가 관리할 수 있는 그런 <laughs> 어, 권리고요.
그 다음에 자녀에 대한 대리권과 동의권은 미성년 자녀의 재산에 관한 법률 행위에 대해서 이제 모든 법률 행위에 대해서 부모가 대리해야 되죠. 그 다음에 자녀의 행위를 목적으로 하는 어떤 채무를 부담할 경우에 자녀의 동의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렇게 재산상의 친권 두 가지. 자, 얘들아, 선생님이 지금 막 잠이 부족해서 그런지 내가 설명을 하면서도 머리가 약간 멍하네요. 그래서 오늘 수업이 좀 그래서 얘들아, 선생님이 어떤 양질의 수업을 좀 못 해준 것 같아서 되게 미안한 마음이 있고, 선생님이 빨리 컨디션을 회복해서 다시 수업을 좀 제대로 해보도록 합시다. 사실 선생, 선생님이 한 삼 일 동안 잠을 삼 일 다 합쳐서 내가 봤을 때는 한 여덟 시간도 못 잔 것 같아. 여덟 시간, 아홉 시간도 못 잔 것 같아. 어, 미안해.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약간 멍한 상태네. 그래서 사실 오늘 수업 안 하고 그냥 다른 영상을 보여줄까 하다가 어, 그래도 그거보다는 조금이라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좀 무리하게 수업 진행을 했는데 <laughs> 어, 부족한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우리 어, 다음 시간에 친양자 제도부터 해서 상속, 그 다음에 가족복지 서비스까지 그냥 쭉 이어서 할게요. 요거는 선생님이 어, 뭐 시간이 되면 미리 수업을 좀 녹화를 해가지고 유튜브로 올려줄 테니까, 유튜브로 올리면 장점이 그거잖아. 우리가 계속 좀 부족한 부분 다시 돌려보고 돌려보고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 좀 그렇게 하는 방향으로 할게요. 네. 오늘 수업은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고생 많았고요. 선생님 빨리 컨디션을 회복해서 다시 영상을 좀 잘 찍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네, 알겠어요. 음, 안녕. 잘 가요.